성도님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빌립보서 이 2장 1절부터 4절 말씀은요, 4절까지 길죠. 근데 이게 한 문장입니다. 긴 한 문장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한 문장에서 그러니까 바울이 뭘 말하려고 하는지 그 핵심, 이 주절, 그 중심구가 뭔지를 찾는 게 중요한데요. 그 PPT를 한번 보여주시면, 그래서 제가 이걸 구조적으로 이렇게 다시 배치해 봤어요. 가장 중요한 지금 바울이 이 긴 문장에서 하고자 하는 주절, 중심 어구는요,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예요. 4절 맨 뒷부분이 나오죠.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그래서 요거를 놓고 이제 1절에서는 이 명령이죠. 이 명령에 대한 그 이유가 나오는 거예요. 그 이유가 이제 1절에서 말해주고, 그래서 나의 기쁨을 충만하기 위해서 이제 2절, 3절, 4절 나머지 부분들은 그럼 어떻게 기쁘게 할 수 있느냐, 그걸 이제 부연 설명해 주는 그 부분이죠. 자, 그러면 우리 이 질문 한번 해봐야 돼요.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했을 때 이게 도대체 무엇을 의미하냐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이 나의 기쁨이 뭐냐는 거죠. 근데 여러분 여기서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은, 그러니까 나의 기쁨, 그러니까 바울의 기쁨, 그러니까 바울 개인적인 어떤 기쁨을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좀 채워줘라, 이 말이 아니고요. 여기서 사도 바울이 말하는 나의 기쁨은, 그러니까 여러분 바울이 가장 기뻐하는 일이 뭐겠습니까? 그것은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위한 기쁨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여기서 나의 기쁨이라는 것은 그러니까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위한, 즉 예수 그리스도가 기뻐하시는 그 일을 너희들이 해야 한다. 그것을 해라. 이 말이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이 명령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사도 바울이 말하는 좀 더 구체적으로요. 그러니까 왜 이 명령을 하나, 이거를 좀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 그래서 이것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빌립보 교회의 상황을 우리가 좀 이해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제 다 이제 바울 서신을 다 읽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바울 서신을 보면 여러 교회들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바울이 편지를 보낼 때는 그 각각 교회가 가지고 있는 어떤 문제들이 있었어요. 자, 문제들이 있는데, 근데 여러분 빌립보 교회는요, 다른 여느 교회들보다 그렇게 문제는 많은 교회는 아니었어요. 오히려 바울이 참 많이 아끼고 또 그의 마음 가운데 모든 교회가 다 그렇지만 특별히 바울이 마음이 아끼고 또 좋아하는 그런 교회이긴 한데, 왜 그러냐면 사실 이 갈라디아 교회나 고린도 교회는요, 여러분 다 읽으셨죠? 문제투성이었어요. 문제투성이. 그러니까 너무 심각한 문제들이 많아가지고 어려움이 있는 교회들인데, 이 빌립보 교회는 그래서 여러분이 빌립보서를 읽으셨지만 특별히 이렇게 막 책망하고 막 경고하고 막 이런 내용이 없어요. 예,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빌립보서 하면 여러분 별명이 있죠. 빌립보서는 무슨 서신?
예, 나오잖아요. 기쁨의 서신. 그러니까 기쁨으로 충만한 서신이 이 빌립보서란 말이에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빌립보서를 좀 유의 깊게 보면은 좀 바울이 이렇게 안타까워하는 면이 있었어요. 이 빌립보 교회를 놓고 바울이 안타까워서 권면하는 내용이 뭐냐면 그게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내용이에요. 빌립보서 2장 1절부터 4절, 이 부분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 4절에서 바울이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라는 이 내용은요, 우리가 조금 이걸 뒤집어서 생각해 보면, 그러니까 그걸 조금 더 깊이 들어가서 생각해 보면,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을 이 기쁘시게 하는 빌립보 교회지만 조금만 더 애쓰면 되는데 이 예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는 이 아쉬운 점이 있는 거예요. 아쉬운 점이. 예. 그 아쉬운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이 빌립보 교회는 성도들끼리 하나가 되지를 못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성도들이 열심을 갖고 있어요. 이 성도들이 나쁜 게 아니에요. 각자 각자가 다 열심을 갖고 있는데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하나가 되지를 못해. 예. 그러니까 이게 지금 사도 바울이 갖고 있는 아쉬움이고 그것을 지금 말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2절을 보면은요, 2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2절 시작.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어요. 예. 여러분 이 말이요, 뭐가 느껴지세요? 결국 똑같은 말 아니에요? 똑같은 말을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 그러니까 똑같은 말을 네 번을 반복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지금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지금 이게 한 마음이 안 된다 그러죠. 한 마음이 안 된다. 그러니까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요, 여러분들 한 마음을 좀 가지십시오. 이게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간절히 바라는 그 외침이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게 서로 한 마음이 안 되니까 이게 교회가 자꾸만 때로는 서로 열심을 낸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경쟁하게 되고 또 그렇게 하다 보니까 마음이 달라서 서로 상처를 줄 때도 있고 또 그러니까 상처 받으니까 서로 마주보지도 않고 인사하지도 않고 돌아보지도 않고 서로 돕지도 않고 그러니까 이런 문제들이 생기더라는 거죠. 근데 학자들은 그래서 이제 더 연구를 하죠. 도대체 뭐가 그 문제의 근원이었을까? 그랬을 때 빌립보서의 그 단서가 나온 한 가지가 뭐냐면 이게 빌립보서 4장 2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예요. 품으라. 같은 마음을 품으라.
그래서 여기 두 인물이 나와요. 이 유오디아 이 분하고 순두게 분이 나와요. 근데 이분들이 여성분들이에요. 여성분들이에요. 그리고 학자들의 연구에 의하면 이 분들이 이제 이 교회를 너무나 잘 섬기는 귀한 분들이에요. 모두가 다. 이 유오디아, 순두게는 그러니까 결국 이 교회의 여성 지도자들이다라고 학자들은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이 빌립보 교회가 이제 시작이 됐을 때 그 태동 배경을 보면은요, 사도행전 16장에서 사도 바울이 빌립보에 가서 이게 전도를 하죠. 감옥에 갇히기도 하고 그러다가 이 빌립보에서 누구를 만나냐면 이 자주장사 이 루디아라는 이 여성 사업가를 만나죠. 그래서 이 여성 사업가를 통해 가지고 이들이 이제 바울의 복음을 듣고 이 루디아가 이 바울을 이제 지원을 하는데 아마 집도 크고 부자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맨 처음에 빌립보 교회가 어디에 모였을까? 학자들은요, 이 루디아 성도, 루디아의 집에 모였을 거라고 봐요. 그래서 이 집에서부터 개척이 시작된 것이죠. 그게 어느 교회예요? 빌립보 교회예요. 그러니까 이게 아마 그렇잖아요. 이 여성 루디아가 그렇게 헌신적으로 이제 교회를 섬기니까 또 루디아의 그런 친구들도 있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전도도 하고 그러면서 이 교회는 이런 여성 지도자들, 여성 어떤 그러한 헌신된 자들이 많이 나오게 된 거죠. 그래서 그분들 중에 누구냐면 바로 이 유오디아와 순두게 이 두 분이 있었던 거예요. 쉽게 말하면 요즘 말하면 두 분의 권사님이겠죠. 예, 그 권사님들이 그러니까 친구였을지도 몰라요. 너무나 교회를 잘 섬겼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분들이 결코 나쁜 분들이 아니에요, 여러분. 교회를 위해서 너무나 헌신적으로 그렇게 잘 섬겼는데 언젠가부터 지금 뭐가 생기냐면 마음이 같은 마음이 안 되는 거죠. 예, 이런 문제가 생기기를 시작을 한 거예요. 그러면서 서로 마음이 다르다 보니까 이 두 분이 또 같이 함께하는 여러 이분들과 함께하는 그러한 성도들도 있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서로 마음이 안 되니까 전체적으로 교회가 서로 마음이 하나 안 되면서 뭔가 삐걱덕 삐그덕거리면서 이런 문제들이 생기더라는 거죠. 바울은 그게 너무 마음이 아팠던 거예요. 예. 말씀을 드렸지만 이 빌립보 교회는요, 왜 바울의 그런 마음에 정말 이 교회를 사랑했냐면 너무 고마운 교회예요, 사실 빌립보 교회는. 그래서 지금 여러분 이 빌립보서를 쓸 때 바울은 어디에 있었죠? 감옥에 있었어요. 근데 그 감옥에 있는 이 바울에게 요즘 말로 하면 영치금, 그러니까 바울에 있는 이 바울을 위해서 후원금을, 어쨌든 교회가 어렵지만 하나 되지 못하고 어렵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에게 후원금을 보내주고 바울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했던 교회는 어느 교회? 빌립보 교회였어요. 그러니까 바울은 그게 너무 아픈 거죠. 너무 좋은 교회고 너무 좋은 성도들인데 서로 한 마음이 안 돼가지고 이런 아픔을 갖고 있다고 생각하니까 그게 너무나 안타까웠던 거예요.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이 빌립보서를 쓰는데, 그러니까 이 지금 이 두 권사님의 이름은 실명을 발표하면서까지 이렇게 쓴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편지를 모든 성도들이 읽었을 거예요. 그랬을 때 바울이 그렇게 이러한 이름까지 밝히면서 말하는 것은 이 권사님들이 문제 있다 막 이게 아니죠. 너무 귀한 권사님들인데, 그래서 이 분들이 서로 마음을 잘 합해서 교회가 하나 되었으면 좋겠는데, 근데 여러분 중요한 게 이게 있어요. 이 두 분들 때문에 이 교회가 문제 있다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돼요. 이 두 분들이 서로 마음이 하나가 되지 못하는데 단지 이 두 분의 싸움이 문제가 아니고요. 바울은요, 그것보다 뭘 걱정을 하냐면은요, 이 두 분이 한 마음이 되지 아니할 때 이 교회는요 아주 심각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자, 이거를 우리가 알 수 있는 대목은 이제 이번 주에 여러분이 이제 성경을 읽게 되겠지만 히브리서에 나오는데요. 우리 히브리서 12장 우리 14절 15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뭐예요? 자, 먼저 여기서 이것도 볼게요. 보세요. 지금 히브리서는요, 가장 그 핍박받던 때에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써준 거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박해, 외부로부터의 박해도 큰데 지금 성도들이 교회 안에서 히브리서도 마찬가지예요. 서로 생각이 다름으로 어떤 그런 갈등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 이 히브리서 저자는 뭐라고 말하냐면요, 모든 사람, 여기서 모든 사람은요 1차적으로는 성도들이에요. 성도들이, 모든 성도들이 더불어서 뭐 해야 된다고요? 화평해야 된다. 그 어떤 것보다도 화평해야 된다. 근데 여러분 이거는요 가정에도 적용되는 거고요. 여러분 모든 부분에 다 적용될 수 있는데, 자 보십시오. 특히 부부가 예수님을 믿는다면 더더욱 그럴 수도 있고요. 자, 왜 화평을 해야 되냐면, 근데 이거는 뭐 당회도 마찬가지고 찬양대도 마찬가지고 찬양팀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사역을 하다 보면 좀 마음이 하나가 되지 않을 수 있어요. 그건 당연한 거예요. 예, 서로 우리가 생각하는 바가 다르니까. 근데 중요한 건 이거예요. 그렇게 다를 수 있는데 그게 해결되지 않고 화평하지 않고 거룩함을 지키지 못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자, 화평함과 거룩함이 없이는 아무도 누구를 보지 못한대요? 주를 보지 못한다 이거예요. 주를 보지 못한다. 무슨 말이냐면 성도님들, 여러분이 교회에 오시는 거예요. 주님을 보기 위해서잖아요. 이 교회에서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그러니까 주님을 보기 위해서 오는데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들이 하나가 되지 않으면 내가 거기 임재하지 않겠다 그 소리예요. 그러면 여러분 그게 무슨 교회예요? 동호회지. 그냥 마음 맞는 사람끼리 모여가지고 그냥 하면 되죠. 예? 그게 동호지 그게 무슨 교회냔 말이에요.
근데 지금 사도 바울이 지금 마음 아파하는 건 바로 이 부분이에요. 다룰 수 있는데, 왜냐하면 유오디아 권사님도 너무나 좋은 분이고 순두게 권사님도 너무 좋은 분인데, 중요한 거는 그러면 마음 안 맞으면 그냥 쪼개지면 되죠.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정말 마음 아프지만 교회들도 정말 마음이 안 맞다고 해서 교회를 막 쪼개는 경우도 있잖아요. 막. 근데 여러분 그게 정말 바람직한 일일까? 중요한 건 그렇게 쪼개졌는데 문제는 뭐냐면 거기에 누가 함께하지 않으신다고요? 주님이 함께하지 아니하시면, 주님이 안 보이면 어떻게 하냔 말이죠. 그래서 자, 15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너희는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없도록. 그리고 또 뭐예요? 쓴 뿌리가 나서 괴롭게 하여 많은 사람이 이로 말미암아 더럽게 되지 않게 하며. 그러니까 이거예요. 순두게 권사님하고 유오디아 권사님이 서로 마음이 안 맞을 수 있는데, 근데 그로 인해서 거기에서 하나 되지 않으면 다른 성도들도 거기에서 어떻게 되냐면은요, 그러니까 이 쓴뿌리가 결국 그 공동체 전체를 어떻게 한대요? 더럽게 만든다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이게 두려운 거예요. 이게. 이 빌립보 교회가 지금까지 이렇게 아름답게 이 마게도냐 지역에서 큰 부흥과 큰 섬김의 사역을 했는데, 이 문제가 해결되지 못해서 교회가 만약에 갈라지고 그 안에서 쓴뿌리가 계속해서 가시 덩굴을 이루어 가지고 더럽게 된다면 여러분 이게 어떻게 되겠냐 그 소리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런 부분에서 정말 마음 아파하면서요, 가슴 아파하면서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왜 더 가슴 아파하냐면 이걸 생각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자기가 정말 괴수 중에 괴수였고 나는 주님의 구원받을 수 없는 그런 자였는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나를 위해서 다시 살아나셔서 나에게 나타나셔서 나를 그 이방인의 사도로 나를 세워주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그 교회를 세워가며 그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함으로 그 많은 자들이 지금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이 귀한 축복에 들어오도록 그렇게 교회들을 세웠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땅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많은 성도들이 생겨났단 말이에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핏값으로 세워진 교회, 예수님의 피로 맺어진 그 교회, 하나님의 자녀들이 서로 하나 되지 못하고 서로 상처를 주고 만약에 그런다면 여러분, 이건 결국 누구를 기쁘시게 못하는 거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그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여러분도 그렇잖아요. 여러분의 자녀들이 서로 원수가 되고 서로 하나가 되지 못하면 그 부모의 마음이 어때요? 찢어지잖아요. 찢어지잖아요. 그것을 지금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하나가 되기, 어떻게 하나 될 수 있을까? 그래서 구체적인 방법들을 말하는데, 자, 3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3절 시작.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여기서 낮게 여긴다는 것을 존중하라고 했어요. 존중히 여기고인데요.
그래서 여기 이 다툼이 나오죠. 다툼, 다툼. 이 다툼이 헬라어로 이 에리세리아인데, 에리세리아는요, 이거는 그러니까 이기심을 말해요. 이기심. 그러니까 여러분 왜 다투게 될까요? 자기 중심적으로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나 중심적으로 생각하면 한 마음은 결코 될 수 없어요. 그러니까 다투지 말고 이 말은요, 그러니까 나 중심적으로 생각하지 말아라, 이 소리죠. 같이 들어보고 같이 생각해야 된다, 그 소리죠. 여기 허영은요, 이 케녹독시아인데 이거는요 헛된 영광이에요. 그러니까 뭐가 헛된 영광일까? 여러분 이런 거죠. 그러니까 헛된 영광은요, 왜 헛된 영광에 빠지냐면 자기 자랑에 빠지면 헛된 영광에 빠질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헛된 영광, 허영으로 하지 말고 이 말은 그러니까 결국 자기 자랑에 빠지면 그 공동체는요, 그 사람 말을 들어주는 것 같지만 다 떠나갑니다. 예, 죄송해요. 너 잘났다 그러면 다 떠나갑니다. 그러니까 이게 헛된 허영이다 그 소리예요. 허영, 허영. 그래서 그럼 대안이 뭐냐? 이렇게 하래요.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어떻게 하래요? 낮게 여기라. 그러니까 높여줘라 그 소리예요. 예, 존경해줘라 그 소리예요. 근데 여러분 솔직히 이게 인간의 힘으로 이게 쉽게 돼요? 이게 될 때도 있지만 이게 잘 안 될 때가 있단 말이에요. 내가 좋은 사람한테는 내가 존중해 주는 거 쉬운데, 지금 두 권사님의 문제는 이 두 분들이 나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서로 존중이 안 되는 게 뭐냐면, 그러니까 이게 좋은 사람들일 때는 괜찮은데 지금 뭔가 이게 대립이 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래서 여러분 특별히 이 로마 문화에서는요, 이 로마 문화에서는 그러니까 뭐가 수치였냐면은요, 이거예요. 내가 누군가를 이거 높여주는 것 자체가 로마 문화에서는 수치였어요. 왜 그러냐면 내가 누군가를 이렇게 높여주는 거는 누구만 하는 거냐면 그건 노예들이나 하는 일이었어요. 노예들. 그러니까 내가 그렇게 누군가를 이렇게 높여주는 것 자체가, 그러니까 전반적인 사회적인 분위기가 그게 그러니까 내가 노예가 되는 것처럼 여겨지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든지 내가 높아지려고 하지. 예. 이런 문화가 파다한데 지금 사도 바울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걸 완전 뒤집는 거죠. 아니라는 거예요. 겸손해져서 그 나보다 남을 더 높여줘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근데 여러분 왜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일까요? 그 이유가 뭘까요? 그게 1절이라는 거예요. 1절. 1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이거예요. 이거 무슨 말이냐면 너희들이 그리스도에 들어와서, 그리스도 안에 들어와서, 그러니까 교회 안에 들어와서 그 교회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어떤 말씀을 들었어요. 권면이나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을 받았어요. 사랑이나 그 예수 그리스도의 어떤 위로를 받았어요. 그 위로나 또 성령이 내 안에 계셔서 성령이 주시는 그런 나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자비함을 너희들이 한 가지라도 경험했다면, 너희들은 어디 안에 있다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거죠. 그 소리는 예수 그리스도는 이 로마 문화 같이 내가 왕 돼서 황제 되어서 이 세상을 군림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되었어요? 겸손한 모습으로, 예. 자기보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존중해서, 그래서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신 분이 우리가 뭐예요? 닮고 닮아가려고 하는 우리의 표대요, 우리의 그 모델이요, 우리의 궁극적인 창시자, 그 구원자가 누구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라면. 그래서 우리 앞에 그리스도인 박요한, 그리스도인 유오디아, 그리스도인 순두게라는 그 그리스도인이라는 호칭이 붙는다면 너희들이 그러면 안 돼, 이거죠. 그렇게 되면 안 된다, 그 소리죠. 그래서 자, 빌립보서 1장 27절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어떻게 합당하게 생활하라. 그럼 합당하게 생활하는 게 어떻게 하는 건데? 너희는 어떻게 해요? 너희가 내가 가 있든지 떠나 있든지 너희가 어떻게 해요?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어떻게 하라고요? 협력하는 거. 협력하는 거. 예. 그게 복음에 합당하게 사는 것이다. 그래서 오늘 4절에서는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 복음에 합당한 삶이 뭐냐면 각각 자기 일을 돌아볼 뿐더러 어떻게 해요? 또한 각각 다른 사람의 일을 어떻게 해요? 돌보아서 나의 기쁨을 어떻게 해요? 충만하게 하라. 그래서 여러분들이 참 지난주 이렇게 우리 소연자매, 저는 맨 처음에는 솔직히 그렇게 많이 모일 줄 몰랐어요. 맨 처음에 소연자매가 병원비하고 수술비하고 뭐 이래이래가 1,000만 원이 넘게 나올 것 같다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맨 처음에 우리 구제위원회 부탁을 드렸죠. 그래서 구제위원회, 여러분 아시겠지만 구제위원회 최도 한 대가 300만 원이거든요. 그 다음부터는 뭐 대출로 넘어가지만, 그래서 이게 어떻게 할까? 그래서 이게 우리가 모금을 하고 청년부에서도 모금한다고 했는데 뭐 그거에 우리 성도님들이 마음을 모아신다고 해도 정말 많이 모이면 한 600만 원 모일까? 믿음이 약해서 그래요, 여러분. <laughs> 그래서 그거밖에 안 되나 봐. 그랬는데 했더니 참 이렇게 그 1,000만 원이 모여진 걸 보면서, 그러니까 여러분 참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구나, 참 따뜻한 교회구나. 예? 성도님들이 그렇게 마음을 모아서 그렇게 하는 걸 볼 때 저의 마음도 너무나 기쁜, 우리 하나님, 우리 예수님이 그걸 볼 때 얼마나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이게 뭐 박요한 목사의 기쁨이겠어요? 예? 예수님이 그걸 얼마나 기쁘게 여기시면, 여러분들도 지금 표정 보니까 너무 좋으신 거예요. 좋으시잖아요. 예? 그렇게 섬기고 하는 것이 너무 좋으시잖아요. 이게 한 마음이 됐으니까 그렇게 했지, 그거 왜 합니까? 왜 이랬으면 이 일이 됐겠습니까? 그렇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여기 보세요. 다시 한번. 그러니까 여러분 자기를 돌아보는 거는요 당연한 거예요. 예, 자기를 돌아보는 건 누구나 당연해요. 근데 우리가 성도는 하나를 더 생각해야 될, 우리는 사명을 받았다 그 소리예요. 왜? 우리가 누구 안에 있기 때문에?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또한 누구를 돌봐야 돼요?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어떻게 해요? 돌보는 거예요. 여러분 자기 일 돌보셔야 돼요. 자기 일 다 내팽개치고 하는 게 아니에요. 교회에서 봉사가요, 내 일 다 팽개치고 그럼 전임 사역자 되시면 되는 거고요. 예, 전임 사역자가 아니고 우리가 같이 주의 일을 감당하면서 함께 이 교회를 통해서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을 하기 위해서 여러분 또 일주일 동안 열심히 세상에서 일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또 주일에 오셔서 내가 할 수 있는 영역 안에서, 예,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부분 안에서, 여러분에게 주신 은사와 시간과 능력 안에서 그렇게 한 사람 한 사람이, 근데 이게 서로 나누어져서 하지 않고 이게 한 사람만 집중되면 그 사람은 죽어나는 거죠. 예. 교회에서 그렇다고 여러분 성도들한테 월급을 주는 것도 아니고, 예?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이게 가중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중요한 건 교회의 원리는 그거예요. 한 마음, 한 마음. 이렇게 장식이 된 거 보면은 우리 김현자 집사님이 부장 집사님이에요. 그럼 부장 집사님 수고 많으셨어요. 그 한마디. 여러분 성례를 이렇게 하려면은요, 이 성례부에서 이거 어제도 나와가지고 준비하셨으니까 된 거거든요. 그럼 김수덕 권사님한테 아우 권사님 참 수고 많으셨어요. 그 한마디. 그런 분들이 원하는 거 한마디. 찬양대 오늘 너무 찬양 좋지 않았어요? 그럼 나가시면 가운 입으신 분들한테 아유 집사님 너무 찬양 은혜로웠어요. 그 한마디. 그거거든요. 예. 그 안에서 서로 서로 내가, 그러니까 우리가 그 말 한마디로도 그렇게 서로 돌보고 기쁨을 나눌 수 있다면, 아니 나눌 수 있는 거죠. 그죠? 오늘 주방봉사팀이 있고 오늘 또 여러분 또 우리 순모임이 돌아가면서 또 그렇게 또 섬기시잖아요. 그러면 그 순에게 고맙습니다 하고 같이 이런 같이 함께 하는 거. 그래서 여러분 3절과 4절을 한번 같이 한번 연결해서 읽어볼게요. 3절 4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면은요, 우리 같이 연결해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무 일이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그래서 여러분 이런 모습이 충만해서 하나님의 기쁨으로 충만한 그곳이 어디일까요? 예? 궁극적으로 여러분 이게 천국입니다. 예. 천국에는요, 교회는 다툼이 있을 수 있어요. 다툼이 있죠. 예? 그래서 서로 상처 주고 상처 받고 하는 일이 이 땅의 교회에서는 분명히 일어나요. 그렇지만 여러분 하나님 나라 가서 그 천국에서도 만약에 여러분들이 다 성도가 모였는데 거기서도 다툼이 있고 막 허영이 있고 하면 여러분 천국 가고 싶겠어요? 근데 그 천국은 어떤 곳이라는 거예요? 그런 게 없고, 그죠? 나도 있지만 너를 정말로 사랑하는 사람들로 가득한 곳이 어디예요? 그게 천국이죠. 그런데 여러분 그 천국이 여전히 다툼이 있고, 허영으로 가득 차 있고, 자기 과시만 있고, 그렇다면 여러분 그게 지옥이죠. 여전히 지옥이죠. 예.
그런데 여러분, 교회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안에 다툼이 있을 수도 있고 때론 허영이 있을 수도 있고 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어떻게 해요? 서로 돌보아서 그 세상 사람들과는 다르게 이곳에서라도 우리가 앞으로 갈 그 천국을 맛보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함께 한 마음을 맞춰서 살아가는 그 공동체가 어디예요? 그게 교회다 그 소리죠. 예. 그래서 교회는 그것을 미리 맛보고자 우리가 그것을 연습하고 만들어가고 함께하는 곳이 교회죠. 그래서 여러분, 이거를 궁극적으로 이루기 위해서는요, 우리가요 여기에 집중해야 돼요. 사도 바울이 그래서 말하는 거, 어떻게 한 마음이 될 수 있을까? 여러분, 어떻게 한 마음이 될 수 있을까요? 그래서 5절이 나오는 거예요. 5절. 5절 같이 읽어보죠. 시작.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예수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요. 예. 여러분, 이겁니다. 우리가 다 다르지만, 그러니까 유디아 권사님, 순두기 권사님 다르지만 저는 궁금해요. 뭐냐면 이 교회가 과연 빌립보 교회가 이 두 분이 서로 화해했을까? <laughs> 화해했을까? 아니면 여전히 그냥 등 돌리고 있을까? 저는 화해했을 거라고 봐요. 믿어요. 왜 그러냐면 화해할 수밖에 없어요. 할 수 있어요. 왜? 그들 안에는 누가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있어요. 예. 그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으면 서로 다르지만 우리는 공통분모가 있다 그 소리예요. 예. 여러분, 남편도 아내도 서로 다르지만 싸울 수 있어요. 여러분, 제 아내하고 저 싸울까 안 싸울까요? <laughs> 예? 여러분, 싸울 때 있어요. 예. 있는데도 문제는 뭐냐면 싸울 수 있거든요. 근데 문제는 뭐예요? 빨리 풀어야 되는 거죠. 예? 아, 근데 나이가 먹으니까 좀 많이 서운해지는 게 많더라고요, 제가. 예, 문제는 제가 문제가 많아지더라고요. 예. 근데 중요한 거는 그럼에도 서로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있으니까 그 안에서 다시 풀리더라 그 소리죠. 여러분, 이 그림 하나 보실래요? 여러분, 이 바퀴를 잘 보세요. 이 바퀴는요, 이 바퀴가 굴러가고 이 바퀴가요, 바퀴가 되려면은요, 이 바퀴 살이 있습니다. 여기서 이 바퀴 살이 만약에 갈라지거나 문제가 생기면 이 전체 이 원이요, 무너지게 돼 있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바퀴살 하나하나 하나 너무나 소중해요. 그렇죠? 물론 이 바퀴살은 지금 아주 정교하게 잘 만들었으니까 다 똑같다고 볼 수 있겠지만, 그러나 사실 이 바퀴살 하나하나는 각각이에요. 각각. 그렇죠? 각각은요, 각각의 자리에서 그 자리를 지켜줘야 돼요. 견고하게 지켜줘야 돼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각각의 있는 자리가 다르기 때문에 때로는요, 서로 다를 수밖에 없어요. 예. 그런데 이 바퀴가 잘 굴러간다는 것은요, 각각의 자리를 지키면서 이것이 힘의 축을 통해서 그것이 힘을 받아서 돌아가야 되는데, 그러면 이 바퀴살은요, 어떻게 돼요? 중심에서 모여야 돼요. 그렇죠? 각각의 자리가 있던 그 바퀴살들이 한 곳에서 모입니다. 그게 중심이잖아요. 여러분, 저는 교회가 그렇다고 봐요.
교회는요, 다 달라요. 각각의 자리가 다르고, 각각의 위치가 다르고, 그리고 다르다고 해서 그게 다 다른 거예요? 잘못된 거예요? 아니에요. 다 필요해요. 그런데 그 각각이지만 다를 때 중요한 거는요, 달라서 갈등이 일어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그 갈등이, 문제가 그 바퀴를 완전히 무너뜨린다면 이건 문제가 있는 거죠. 네 바퀴살 문제 있으니까 너 나가버려. 그럴 수 없단 말이에요. 그 바퀴살 하나하나가 결국, 근데 이것이 하나의 원을, 하나의 이 원 바퀴를 견고하게 지지하면서 굴러가려면 그 바퀴살들이 한 곳에서 모여야 되는데 교회는 어디에 모여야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에 모이기만 한다면 여러분 서로 다르지만 결국 그 다름 속에서도 힘을 낼 수 있는, 하나 될 수 있는 그 힘이 결국 너희 안에 무슨 마음을 품으라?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으라. 우리가 그 마음을 품을 때 우리 교회는, 아니 이 모든 교회는, 아니 여러분 모든 가정은, 이 세상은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때 결국 이러한 모든 다툼과 허영이 사라지고 하나가 되어지는 그런 은혜와 축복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말씀을 맺겠는데요. 결국 여러분 기독교의 능력은요, 내가 죽고 예수가 살 때 능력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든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고 견뎌내셔야 돼요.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오늘 우리가 분명히 하나 될 수 있음을 믿고 우리가 나아갈 때 하나님 우리를 통해서, 한마음 된 우리를 통해서 큰 일을, 놀라운 일을 행하실 줄 믿습니다.